이제 우리 슈팅을 때리고 나서 그 세컨이야.
우리 방금 수비 좋았다. 벌써 지금 빈거 계속 명골 받고 있어.
좀 뛰는 사람들이 들어오니까.
그리고 한 명은 고정으로 바뀐다는 생각으로 눈치 보면서 아무도 없을 때는 맞고. Nice. Nice. 됐다 됐다.
야,
형 여유.
깜짝이야. 아, 나이스. 뒤에 빠리 빠리. 졸라 미리 뿌려야 돼.
왔다 왔다.
동근 확실하게 해줘, 확실하게. 좋아. 에, 미루지 마. 왜 밀어? 볼 미루지 마, 미루지 마. 말해, 말. 자, 말하면서 해야 돼, 말하면서.
사람 보세요, 사람.
자, 매트에 잡으라고 이야기해주고. 사람 비면 안 돼.
기주 형 오른쪽 있다.
자, 기주 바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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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놓치지 마, 놓치지 마.
좋아 좋아 좋아. 발 탄다 이제 발 타.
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Good, good, good. 됐다. 가자, 가자. 빠르게 나가, 빠르게 나가.
Nice.
아, nice 비, nice 비. 자, 방금 같은 경우 빠르게 나가야 돼, 빠르게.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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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말해, 말, 말, 말. 아, nice, nice 비. 바짝 나가! 아이, 거리 더 나와야 돼! 슈팅 못 나오게, 슈팅 못 나오게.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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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열심히 뛰자, 열심히.
수비를 엄청 잘하시던데.
네, 좀 수비 잘하세요. 아, 이런 거 안 돼. 자, 패스 확실한 거 아니면 하지 마. 안전하게, 안전하게.
자, 안전하게, 안전하게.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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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자, 그럼 패스 템포 조금만 빠르게 올리자, 올리자. 너무 여유롭다.
영진아.
아, 괜찮아. 좋아, 좋아, 좋아. 수비 바로 해줘, 수비 바로 해줘.
자기 거 선우 얘기.
이거 맞지, 맞지, 맞다, 맞지.
어.
아, good.
아. <laughs> 야, 씨.
탐나는.
이거 선수인데?
아, 나이스 골킥.
뒤에 하나 빈다. 뒤에. 나이스. 나이스.
자, 움직임, 움직임. 가까이 줘, 가까이 줘. 자, 가운데, 가운데.
헤이, 영재.
Go.
동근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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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이고야.
동근아, 쉽게, 쉽게.
미끄러워서 안 돼.
야, 앞에서 압박해요. 사람 찾아, 자기 거.
자, 사람 봐요. 사람, 자기 사람 찾아서.
자기 거.
자기 거 찾아. 오이. 아.
아, 영진 좋아.
오이, 내려야 돼, 내려야 돼.
자, 볼 쉽게 뺏기면 안 돼.
내려야 돼. 오케이.
자, 움직임, 움직임. 좋아, 좋아.
어이. 아.
아, 좋아. 시크릿 말이 없어. 말해야 돼.
아이, 씨.
자, 말해줘, 말.
왼쪽 복귀해야 돼, 왼쪽. 왼쪽.
헤이, 기죠, 기죠.
어이.
마무리.
아, 동문 good!
어이.
동문 good! Nice shot!
Nice, nice, nice.
아, 동문 good!
야, 이제 정의가 체력 좀 떨어진다. 우리 로테이션 돌리면. 동훈 good, 동훈 good. 우리 전진할 때 확실한 거 아니면 위험하게 하지 말자. 어.
자, 그리고 마무리 확실하게, 확실하게.
아, 저기, 아.
자, 말을 해줘야 돼, 말해줘야 돼. 맨투맨 놓치지 말라고. 아, 유진 좋아.
어이. 반대. 혼자 안 돼. 어, 무빙. 반대, 반대, 반대. 아.
아, 까비. 아, 좋아. 마무리 좋아, 마무리 좋아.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자, 자기 거, 자기 거, 자기 거.
자, 맨투맨 봐, 맨투맨. 자, 안에서도 말해줘.
아, 흩어지지 마. Good. 찬다, 찬다.
자, 안에서도 말해야 돼, 말.
오케이, 마무리.
됐어, 마무리, 마무리. 아, 좋아.
여이.
오. Nice, nice.
아, 좋아, 형사 좋아. 아, 도영구, 도영구.
아, 진짜.
빨리, 빨리, 이거, 놓치지 마.
형 있어, 있어.
가자, 혼자 간다.
아, 가자, 형 가야 돼.
아, 까비.
자, 다시 사람, 사람. 빨리 사람. 빨리 사람. 사람 얘기해.
아, 근데 골대가 진짜 많이 맞네.
야, 잠깐 들어봐.
아, 네. 아쉽다. 골대 많이 맞고 계속.
자, 파포! 와! 아, 지금 화음이 장난 아니었네.
아, 진짜
와.
아까운 게 너무 많다.
아, 아깝다.
안 돼. 턴하지 마, 턴하지 마. 봐봐, 지금처럼 턴할 필요 없어요. 저기서.
와.
괜찮아?
야, 우리 사람 보자. 정지야, 너 이거 봐.